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2장 1절 말씀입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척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아멘. 나의 현실과 나의 조건만 보면 절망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에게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나오미라는 기쁨이라는 이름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나오미는 자신을 마라라 쓴물로 자신의 인생을 낙인 찍어 버립니다. 나는 더 이상 안 돼. 희망이 없어. 이렇게 살 수밖에 없어. 가망이 없어. 이렇게 사람들에게 낙인을 찍고 본인도 낙인을 찍는 쓴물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왕따 당하는 쓴물이 된 나오미가 하나님으로 기쁨의 포도주가 된 것입니다. 쓴물이 포도주가 되기 위해 한 인물이 주님의 무대 위로 등장합니다. 그의 이름은 보아스입니다. 보아스의 이름의 뜻은 유력자입니다. 보아스는 그 당시 유력자인데 나이가 꽤 있어 보입니다. 40대 후반에서 50대 초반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보아스가 룻을 처음 보았을 때 내 딸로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능력 있는 보아스가 늦게까지 노총각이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보아스 어머니 때문인 것 같습니다. 기생 라합과 살몬이 낳은 아들이 보아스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그리고 특별히 유대 사회에서 자기 어머니가 이방 여자이고 창녀였다는 사실은 치명적인 약점입니다. 말 좋아하는 사람은 보아스가 살몬의 아버지의 아들인가 의심하고 차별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가문과 혈통을 중요시하는 이스라엘 부모들에게 섞이지 말아야 될 은따, 은근히 따돌리는 당하는 보아스였습니다. 그래서 유능하지만 노총각이 된 것입니다. 세상의 시선으로 볼 때 왕따 룻과 은근히 따돌림을 받는 보아스가 만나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가문과 형식을 중요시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복을 복으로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껍질로 보고 중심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형식적인 예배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로 들어가야 합니다. 신앙의 형식이 아니라 오늘 만나는 하나님이 있어야 룻을, 보아스를 축복으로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에서 제일 멸시하는 이방 여자 과부 룻과 창녀 어머니에서 태어난 보아스가 하나님의 축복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낙인 찍어버린 인생이지만 그리스도인에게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멸시와 정죄가 있지만 그리스도인에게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겉모습만 보고 하나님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낙인 찍어버린 절망된 인생이라도 믿음으로 일어나 주님을 붙잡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쓴물을 단물로 포도주로 만드시는 주님을 오늘도 믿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